왜 총파업을 하는지, 왜 총력투쟁을 해야만 하는지 이야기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발언을 준비하면서 문득 IMF 때가 떠올랐습니다. 나라 경제가 절단나게 생겼는데 노동자들이 무슨 투쟁을 하냐 이야기였습니다. 그로부터 20년 우리의 삶은 어땠습니까? 노동자 서민들은 비정규직으로 정리해고로 내몰렸습니다. 위험마저 외주화해버린 자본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는 숱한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야 했습니다. 반면 자본가 재벌은 그 대가로 막대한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산업재해 세계 1위, 자살률 세계 1위, 숱한 통계 지표를 들춰보지 않아도 열심히만 하면 잘 살 수 있다는 희망마저 삭제된 대한민국의 오늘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노동자가 직접 나섰습니다. 모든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 더 이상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권리를 이제라도 보장받기 위해서 전태일 3법 입법 청원에 나섰고 국민 10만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는 어디가 있습니까? 코로나 극복해야죠. 마스크 잘 쓰고 다닙니다. 나도 살아야겠고 우리 가족도 지켜야 되겠고 내 동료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 잘 쓰고 다닙니다. 혹시라도 민폐라도 끼칠까 싶어서 더욱더 조심하고 노력합니다. 그렇게 코로나는 마스크로 조심이라도 할 수만 있지 역대급 노동개악은 도대체 어쩌란 말입니까? 사업장에서 쟁의행위를 금지시키는 등 사실상 노동조합을 무력화시키는 개악 아니지 않습니까? 질병을 치료할 백신은 고사하고 마스크 달라는데 있던 마스크마저 뺏어가는 작태가 지금 바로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한쪽에서는 과로로 죽어가는 택배 노동자가 있고 한쪽에서는 그 덕분에 떼돈을 버는 택배 재벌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도대체 누구를 살리겠다는 겁니까? 적어도 진정성이 있었다면 집회 자제만 요청할 것이 아니라 문제의 근원이 되는 노동법 개악을 중단하겠다 이야기를 했어야 됩니다. 전태일 3법 입법에 적극 나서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방역 뒤로 숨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숨지 말고 책임을 지시기 바랍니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책임과 모든 노동자들을 위해 나서신 민주노총의 총파업 총력투쟁을 적극 지지합니다. 죽지 맙시다. 다치지 맙시다. 이제는 쟁취합시다. 노동개악 저지하고 전태일 3법 쟁취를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